어이? 뭐야? 이건 전설의 포켓몬들의 석상이잖아. 이런 게 왜 여기 있는 거지? 아니 지금 보니까 바로 아래 미션 지령서가 있네. 그렇단 말은 미션이랑 연관이 있단 소린데. 아니 근데 꼬부기 녀석은 시간 다 됐는데 왜 안 나와? 뭐야, 자고 있던 거였어? 얼크망치의 힘!
야! 아, 왜 그러세요?
지각을 하다니!
아, 까불까불! 죄송합니다.
이거 보라고!
응? 전설의 포켓몬 동상?
뭔가 의미심장한 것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럼 빨리 읽어봐요.
58회차 미션! 전설의 포켓몬 신전으로 이동 후 모든 시련에 통과하라! 성공 시 보상은 원하는 전설 이로치 한 마리, 실패 시 벌칙은 전설 이로치 한 마리 버리기! 벌칙은 이로치 전설을 버리기지만 모든 시련에 통과하면은 원하는 이로치 전설을 얻을 수 있다고!
그건 그렇네요. 까불까불.
그나저나 전설의 포켓몬 신전으로 어떻게 이동하지?
뭔가 이상한데요.
뭐가?
으아!
아! 뭐야 이거?
전설의 포켓몬들이다!
디아루가, 레쿠자, 그란돈? 아 잠깐만, 아까 미션 지령서에 적혀있던 전설의 포켓몬의 시련이 바로 이 장소 아닐까?
이 전설의 포켓몬들한테 시련을 받는 거예요?
우리 전설의 포켓몬들의 시련을 받을 트레이너가 너희들이냐?
그렇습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총 3가지 시련을 통과하면 너희를 인정하고 특별한 보상을 줄 것이다. 하지만 시련에 통과하지 못한다면 용성군 시간의 포효 단의 칼을 실제로 맞을 것이다. 아니 저거 중에 하나만 맞아도 죽겠다. 첫 번째 나의 시련은 통찰이다. 통찰의 방으로 입장하고 그곳에 있는 설명서를 읽고 시련에 통과하고 돌아와라. 여기는 인내의 방인데? 물음표의 방? 어? 통찰의 방이다.
뭐야, 이 나무만 있고 평화로운 보이는 곳이 통찰의 방이라고요?
에라 모르겠다. 일단 들어가자. 여긴 그냥 숲속이잖아.
그러게요.
이게 설마 설명서? 통찰의 방에 온 걸 환영한다. 이곳에서는 전설의 포켓몬이 스폰되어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10분 안에 찾고 포획까지 성공하면 시련에 통과한다. 팁! 전설은 이로치입니다.
여기에 전설의 포켓몬이 있다고요?
잠깐만! 10분밖에 없어! 빨리 잡아야 돼!
10분, 10분, 10분!
잠깐만, 어딨어 어딨어? 아 뭐야, 저거 젖소잖아. 꼬부가 거기 거기!
버드렉스다!
잠깐만, 이로치에다가 전설 이 녀석을 잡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전설이야 뭐 우린 쉽게 잡잖아요.
가라!
까박? 안 돼!
아니야, 분명 한 마리 더 리스폰 돼 있을 거야. 찾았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라! 킥볼!
어이?
잉? 바로 나온다고? 잠깐만! 마스터볼 있죠?
에이, 젠장 이걸 보다니.
까박까박까박! 시간이 얼마 없어요! 빨리 써요!
아이, 어쩔 수 없다. 아으, 난 이미 버드렉스가 있다고. 내 마스터볼.
우, 나왔다.
으아, 첫 번째 시련 통과!
잘했다. 두 번째 시련은 왼쪽에 디아루가에게 받도록. 자, 디아루가님, 두 번째 시련 내주시죠.
다음은 뭔가요?
두 번째 나의 시련은 지식이다. 지식이요? 앞에 놓여진 포켓몬 액자를 보고 어떤 포켓몬인지 맞춰보아라. 하지만 오답을 말할 경우 돌이킬 수 없는 벌이 내려질 것이다. 우와, 이게 뭐야? 어디서 많이 본 포켓몬인데?
사인님이 이런 포켓몬 하나 쓰지 않았어요?
어? 정답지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포켓몬 이렇게 적고 여기다 넣으란 소리지.
까박까박.
아! 아! 아!
으아, 뭐야 이거! 장난치지 마요!
아! 잠깐만. 어? 이 황금 날개 그리고 입에 물고 있는 검, 자시안 아니야?
네 발로 서 있는 것도 똑같은 것 같은데?
정답! 자시안! 오! 자시안 그림이다!
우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자시안이네.
그러니까 말이야. 뭐야? 이게 2번 문제라고?
내가 이걸 못 맞히면은 나의 등딱지 버려야 해요. 자, 정답은 꼬부기!
자, 꼬부기! 까부기!
꼬부기 정답!
3번 문제. 아, 이거 메타몽 아니야?
룰 너무 얕봤다니까 이거.
자, 정답! 까부가?
까불까불!
까부가!
아직도 찌릿찌릿해.
내 멋있는 머리 스타일을 바꿔버리다니. 아니, 왜 메타몽이 아닌데요?
누가 봐도 메타몽이잖아요.
정답 칸을 보라고요? 아니, 무슨 정답 칸을 보라는, 왜 메타몽 위에 고스가 있는 거야?
아니 이건 누가 봐도 메타몽이었잖아.
에이, 전설의 포켓몬답지 않은 졸렬함이다.
비겁하다.
비겁해. 다음 문제로 가자고.
방심하지 맙시다.
다음은 4번 문제.
아, 이건 누가 봐도 팬텀인데.
아, 근데 솔직히 팬텀은 아까처럼 장난질을 할 수 없는 포켓몬이야.
자, 정답은 팬텀! 사인님!
아니, 너 왜 여기서 뭐해?
여기 뭐야! 꺼내줘!
으아!
사인님! 사인님! 픽시였다니. 이건 누가 봐도 팬텀이었잖아.
좋아, 디아루가 마지막 문제는 나에게 내보시지. 좋아, 마지막 5번 문제. 이건 딱 봐도 괴력몬이군. 하지만 절대 괴력몬으로 냈을 리가 없다고. 잠깐만, 이 모습을 보니까 떠오르는 포켓몬이 한 마리 있어.
어떤 포켓몬이요?
그건 바로 꼬부기 너가 갖고 있는 거북손데스. 그래, 바로 이 녀석이야.
얘도 팔이 4개긴 한데 안 보이는데 거북손 데스가?
아니야, 보여 보여. 뚜! 이것 봐!
진짜 거북손 데스라고?
하하하! 팔이 네 짝인 다른 포켓몬만 말하면 됐던 거였군.
까불까불까불.
자, 어떠십니까 디아루가님? 5가지 문제 중 3가지 이상을 맞추었으니 시련에 통과한 걸로 인정해주겠다.
감사합니다.
다음 세 번째 시련은 그란돈에게 말을 걸어라.
그란돈은 무슨 시련을 낼까요?
뭔가 힘과 관련된 거이지 않을까? 세 번째 나의 시련은 인내이다.
인내라고요?
뭔가를 참아내야 되는 것 같은데? 인내의 방으로 입장하고 그곳에 있는 설명서를 읽고 시련에 통과하고 돌아오면 된다.
혹시 추위에서 견디기, 더위에서 견디기 이거 아닐까요?
그렇다면 나는 그냥 추운 데서 견딜래.
저는 추운 것보단 더운 게 나아요.
에이, 간다!
까박까박!
왜? 뭐야? 아, 내가 글로 갈게.
넌 못 지나간다.
아, 뭐야? <laughs> 잠깐만.
까북까북까북!
에이, 뭐야 이거? 완전 좁아터진 공간이잖아. 설명서. 인내의 방에 온 걸 환영한다. 이곳에서는 각자 낚시를 통해 주홍구슬과 쪽빛구슬을 만들어서 아이템 액자에 넣으면 시련에 통과한다. 낚시를 통해 낮은 확률로 나오는 파란 조각, 빨간 조각을 땅에 놓으면 됩니다. 아니, 낚시에서 빨간 조각이랑 파란 조각 나오는 게 엄청 희박한 확률일 텐데? 이래서 인내의 방이었어.
낚시는 역시 인내긴 하지.
아, 여기 있구나. 대단한 낚싯대. 어찌됐든 통과해야 되니까 꼭 성공하도록.
까북까북!
에이!
흑자!
나와라, 나와라, 파란 조각. 오! 아이, 깜짝이야. 느낌표 3개 뜨길래 엄청난 게 나온 줄 알았네.
까북까북! 벌써 하나 낚았지요?
나이스! 잘했어, 꼬부가! 오, 꼬부가! 나도 얻었어!
나이스!
우후! 잠깐만. 오! 헤헤헤! 난 인벤토리에 뭐 하나 찌렁!
잠깐만. 저도 3개 있다고요?
오, 나이스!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싸!
하나, 둘, 셋.
좋아, 분발하자!
으짜!
에휴, 모르겠다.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
헤헤, 낚시 재밌다. 헤헤헤.
아니, 아주 그냥 정신줄을 놨구만. 아니, 30분 동안 겨우 조각 2개 모았다고? 졸려 죽겠다.
까북까북.
이제 진짜 한 개만 얻으면 되는데.
까북까북까북.
우와, 벌써 다 모았어?
저는 끝났어요, 사이님.
이거 나 내 쪽 도와줄 수 없어? 제발 제발.
으짜!
와, 뭐야? 좋아, 나도 질 수 없다. 같이 가자.
으익!
네?
바로 낚았는데요?
아, 잠깐만, 근데 어떻게 줄 거야?
으짜!
아, 저기 <laughs> 나이스!
으짜!
드디어 얻었다. 아니, 무슨 여기 아쿠아리움이냐고.
까북까북까북.
하나, 둘. 뭐야? 아, 뭐야? 한 개 필요 없었어?
아, 뭐야! 다 낚았었네!
나이스! 자, 그란돈님, 여기 쪽빛구슬 그리고 주홍구슬 여기 있습니다.
까북까북! 원시핵이라니!
자, 그러면은 뭐야? 마지막 시련은 뭐지?
저기 방을 안 들어가지 않았어요?
맞아, 뭔가 저 의미심장한 방. 야, 돌격이다!
돌격!
우와, 뭐야!
마지막 시련의 방에 온 것을 환영한다. 이곳에서 너희들은 각자 강하고 멋있는 포켓몬 파티로 우리가 지켜보는 가운데 배틀을 할 것이다. 그리고 승패와 상관없이 오늘의 미션 보상인 원하는 이로치 전설 포켓몬을 직접 소환해주도록 하지. 이거 이거 안되겠구만. 우리의 초강력 포켓몬들을 보여줘야겠어.
까북까북 멋지고 화려한 배틀을 보여주자고요.
오케이, 나와라 후파 변신!
우와!
나의 첫 번째 포켓몬은 후파다!
나는 기라티나!
오, 같은 고스트의 전설과 환상? 가자 후파! 팔을 펼쳐라! 다른 차원의 러쉬!
나도 그럼 섀도다이브!
잠깐만, 섀도다이브는 다음 턴에 공격하는 기술 아닌가? 아싸! 기라티나의 방어력과 특방을 교환해서 후파가 살아남았다고? 다른 차원의 러쉬!
끄악!
좋아! 엄청난 배틀이군!
데오키스!
우주인을 데려오다니. 오! 나이스! <laughs>
뭐야, 왜 효과가 없는 거야?
하하하! 후파는 굴레에 벗어난 순간 악의 화신이 된단 말이지. 자, 어디 한번 때려볼까?
아, 길동무 기란!
끄끄끄끄끄끄끄. 내 다크라이 피 왜 이래?
아니 뭐야, 다크라이 피가 반피잖아.
아이, 설마 격투 공격 없겠지?
잠깨우기 펀치! 떼찌 떼찌 떼찌.
아싸, 살아남았다.
이걸 버틴다고?
좋아 좋아, 이제 잠들 준비 됐겠지?
Nope.
아!
빗나갔죠? 떼찌 떼찌!
깨! 메로에타라. 좋아, 색깔이 비슷한 같은 민트색 포켓몬을 보여주지.
이건 퍼펙트 지가르데?
하하, 쉽지 않을걸?
자장가를 불러주도록 하죠.
잠깐만, 안돼!
까북까북 잠깨움 뺨 때리기!
아, 일어나 지가르데 용의 춤!
일어나라 이 녀석아!
종의 춤 딱 써주고 Thousand Arrow!
끄 버텼고!
신속! 으!
끄악!
좋았어, 아주 잘했다고 지가르데.
이쪽도 용을 꺼내야겠습니다. 이로치 레쿠자!
나니! 아, 스피드는 내가 분명 딸릴 거고. 아!
메가진화!
안돼!
저는 용의 춤부터 췄습니다.
나니? 좋아, 그럼 내가 영린을 때려주마!
지진!
나이스!
끄아! 역으로 나가다니!
이 녀석! 지가르데도 아까 용의 춤을 썼다고?
방심했다! 나와라 가이오가!
아이 잠깐만! 아니 뭐야, 애초에 가요가 꺼냈으면은 내가 불리했잖아.
그럼 재미가 없죠?
그럼 재밌게 만들어주지.
으아! 이거 무슨 데미지야!
해수 스파우팅! <laughs> 그 기술은 가이오가의 체력이 적을수록 데미지도 약해지지. 자, 이쯤에서 턴을 종료한다. 오늘 나의 하이라이트 포켓몬 백마탄 버드렉스! 아!
아깝다! 나오자마자 보낼 수 있었는데!
안돼 안돼, 버텨야 돼. 버드렉스! 타이그레스! 아!
까부 까부 까부!
나의 새로운 블루다이맥스를 막다니 용서할 수 없다.
뭐지? 내가 알던 큐레몬은 이렇게 안 생겼는데?
유전자 쓰기로 합체해버렸지!
으아! 화려함의 극치 나와라! 칠색조!
오, 레인보우 칠색조라? 냉동빔!
불새!
나니? 저건 기를 모으는 기술인데? 좋아, 여기서 조커픽 발동!
뭐야, 제르네아스?
응, 하하! 나의 제르네아스에게는 특별한 기술이 있지. 10만 볼트! 아! 아!
불대문자!
나도 버텼다!
까박까박!
마지막은 문포스!
으아, 안 돼!
두! 나의 승리라고!
까박까박까박!
자, 하지만 꼬부가 오늘은 승패와 상관없이 우리 메가레쿠자님께서 미션 보상인 이로치 전설을 주신대.
아, 맞다 맞다! 까박까박!
오늘 퀴즈에서도 나왔던 자시안의 반대인 방패왕 자마젠타 이로치를 받겠다!
저는 그럼 최고의 포켓몬 라이코요!
잠깐만, 아니 라이코가 언제부터 최고의 포켓몬이었어? 어? 우와! 이로치 라이코랑 자마젠타다!
배달 왔구나!
하하하! 이제 나에게도 듬직한 방패왕과 검안폼이 둘 다 있다고?
까박까박! 나도 이제 완전 강한 전기 포켓몬이다!
자, 그럼 내일 보자!
까박까박!